안녕하세요. 야, 일단 젠가 할 거야. 젠가인데 그거입니다. 무슨 젠가냐? 말했듯이 그 젠가입니다. 안 말했지? 그 젠가인데 세베이드를 만드신 땅토부님 그 세베이드 돌았을 겁니다. 근데 반역자나 연약한 연약했죠. 아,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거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. 어떠시나요? 일단 젠가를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여러분들은 디피를 좋아합니까? 아, 여러분들 피카츄 아시나요? 네, 피카츄 아시죠? 아, 잘 조용히 해봐.
만들어봤어요.
응, 안 찍어줬어. 아, 제 동생이 말하는 겁니다. 네, 이거 진짜 찍는 거야. 알겠어? 일단 피카츄 하시는 전 포켓몬에 관심이 없습니다. 저 포켓몬을 싫어하기 때문이요. 그렇다고 보지는 마세요. 죄송합니다. 그렇다고 가지는 마세요. 아, 이 젠가 보이시죠? 이 한 네모가 중요한 세트입니다. 잠깐만요, 기다려주세요. 저 여기 필요한데 박살났네. 아, 못 쓰겠네. 잠깐만요. 제가 첫 번째 카메라맨을 보여드릴까요? 기다려보세요. 그리고 저 참고로 편집 좀 할 수 있는데 못하기는 합니다.
멋진 과학자 조수 로니.
잘 만났는데 지금 보는 순간 카메라인데, 예, 이게 뭘 것 같습니까? 카메라입니다. 보이시죠? 카메라. 몸통입니다. 뜬뜬뜬뜬뜬뜬뜬뜬. 1번 돌려서 한번 내어볼까요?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케이.
자, 큰 톨렛은 큰 블록으로 덩이덩이 만들죠. 그런데 대형은 요걸 하고 TV 대가리를 TV 머리를 만듭니다. 자, 이게 큰 면적입니다. 반역자 만들어 볼게요. 자, 반역자는 뭐냐? 만들겠습니다. 이거는 하긴 좀 부끄러운데? 자, 반역자 내가 잘 만들어줄까? 기다리세요.
드디어 퇴근이다.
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다냐.
여긴 안 되겠다.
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 반역자인데요. 이 집게가 뭔 줄 아세요? 이게 팔꿈치 같은 거.
오호, 되게 비싸 보이네.
이거.
무슨 원단인 거지?
오케이.
비밀번호도 설정해야겠다.
오케이. 일단은
다음 날. 비밀번호가 뭐였더라?
자, 여러분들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. 바이.